한 게 계속 실기 위주로만 가면 수도 있다라고 봐도 오후 되면은 다 지쳐서 힘들어서 중간중간에 우리가 뭐 수업 나눔까지는 아니지만 뭐 이렇게 저렇게 얘기하는 시간이 중간중간에 나서 선생님들 뭐 쉬시는 시간을 좀 이렇게 좀 확보를 하려고 합니다. 예. 어, 저도 좀 앉을게요.
네.
네. 선생님 앉으셔도 됩니다. 예. 권재현 회장님도 예, 서 계십시오. 어, 제가 이제 플로어볼을 접하게 된 게 벌써 십 년이 넘었네요. 처음 이제 연수를 저도 받았죠. 협회로부터 연수를 받고 이렇게 수업에 적용을 하고 그랬던 시간이 이제 십 년이 넘어간 것 같아요. 어, 지금 세 번째 학교거든요, 제가. 지금 송라중학교에서 사 년째 지금 하고 있는데, 이게 이제 이런 질문을 많이 받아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수업을 어떻게 해야 돼요? 용구는 어떻게 해야 돼요? 우리 학교 열악한데, 다른 선생님들 도와주지 않는데. 제가 플로어볼을 굉장히 좋아하고 아이들과 뭐 많은 활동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이 송라중학교에 처음에 왔을 때, 와, 이 송라중학교는, 제가 다니는 학교는 물론 지, 지금도 굉장히 애교심이 있습니다만 그때 당시에 체육교육의 사각지대라고 느껴졌어요. 제가 그 학교를 가게 된 계기가, 어, 친한 형님 한 분이 네가 좀 와라. 내가 전문직 시험을 봐야 되는데 네가 와서 우리 학교 체육일을 다 하고 좀 그래줘라. 그런 <laughs> 제의를 받았어요. 시골 학교예요. 또 농어촌에 박혀있는 학교고 학교 급단위는 한 스물다섯 학급 정도? 그러니까 이분이 또 막내였어요. 저보다 일곱 살이 많으셨는데. 그래서 오라는 얘기는 이제 뭐 모든 일을 시킨다는 거였고, 그래서 뭐 이미 뭐 예상을 하고 갔습니다. 갔더니 아, 정말 정말 힘들었어요. 수업 척도 안에 있는 내용과 평가하고자 하는 내용이 달라요. 수업에서 뭐 뜀틀을 한다. 그냥 뭐, 야, 그냥 우리 저 달리기 잘하는 애들로 평가하자. 거의 뭐 이런 식이었어요. 그러니까 멘붕이 왔죠. 나름 뭐 수업 열심히 하고 싶고 뭔가 아이들이랑 뭔가 이렇게 만들고 싶은 그런 열정 가득했고 그런 교사였는데 오자, 오자마자 막 그런 환경이 부딪혔어요. 근데 그도 그럴 것이 대대로 저 연세 많으신 선생님들이 계셨고요. 원로 교사가 계셨고요. 계속 나이가 많으셨어요. 전 이제 십사 학년도에 가자마자 옮기자마자 스물네 시간을 했습니다. 일 학년 담임을 하면서 스물네 시간을 했고 체육과 엄마를, 업무를 다 했고요. 그리고 시간이 좀 지나니까 야, 교과부장도 네가 해라 라고 해서 교과부장을 절 주더라고요. 척단을 보니까 그때 척단을 봤죠. 엉망이었어요. 정말 말도 안 되는, 그때, 어, 한 성취 수준, 성취 기준 이제 기술해가지고 척단으로 놓은 게 한 삼 년째 되는 해였는데 그것조차도 아예 없었어요. 이게 뭐냐고 물어보는 학교였어요. 그런 상황에서 제가 꿈꾸던 체육 수업을 당연히 못했겠죠. 체육관이 하나 있었는데 체육관만큼은 제, 제가 굉장히 욕심이 나더라고요. 구리 남양주에 있는 체육관 중에 가장 좋아요. 농구 코트가 나오고 농구 코트 그 이후에 그 여백이 또 있어요. 스탠드가 있고 그리고 조회대가 있는데 조회대도 굉장히 넓고요. 근데 물론 체육 수업을 거기서는 할 수가 없었습니다. 우리 저 부장님들께서 야, 내가 할게 이렇게 하시더라고. 아유, 야, 바깥바람 쐬고 싶다. 그런데 체육관이 비는데 제가 그때 뭐 마침 들어와서 뭘 해요. 수업 계획도 안 돼 있는데. 그래서 그 체육관을 그냥 뭐 눈먼 떡처럼 이렇게 보고 있다가 아, 그래도 너무 체육관이 아까워서, 그리고 제가 너무 스트레스를 받아서 안 되겠다 싶어서 당시 일 학년 담임이었고 일 학년 스물네 시간을 가르치고 있었던 중에 그 친구들 중에 저랑 잘 맞는 애들, 남학생들, 그 체육부장 애들 격이 되겠죠. 그 애들을 모아서 동아리를 만들었어요. 동아리를 만든 게 이 플로어볼이고요. 지금 되돌아봤을 때 그때 플로어볼을 안 만들었으면 전 아마 스트레스를 진짜 엄청나게 많이 받아서 뭐, 뭐 극단적인 생각을 했을 수도 있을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나마 동아리를 만들고 애들이랑 제가 뭔가 스트레스를 풀고 그러다 보니까 애들은 당연히 저한테 이제 찰싹 감겼겠죠. 그렇게 송다중학교 일 년 차를 지났습니다. 이 년 차가 됐는데 달라지는 게 없어요. 근데 교과부장을 그때는 제가 오히려 더 하겠다고 했어요. 일 년을 해보니까 이제 정착이 됐잖아요. 그러니까 이 년 차가 됐을 때는 이제 오히려 제가 좀 소리를 더 냈죠. 이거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런 와중에 처음에는 제가 뭐야 쟤 뭐 굴러온 돌이 박힌 돌 뺄라 그래 이랬던 이미지가 그래도 조금 이제 이뻐해 주시더라고요. 그때부터는 오히려 그 원로 부장 선생님이 그늘을 만들어 주셨어요. 야, 요순아, 네가 그냥 하고 싶은 거 해. 이런 식으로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 학년 때는 역시 수업은 체육관에서 하지 못했으나 동아리 활동을 더 왕성하게 해서 그 일 학년 때부터 만든 애들이 굉장히 많이 성장을 했어요. 그리고 또 해가 바뀝니다. 작년이에요. 이천십육 학년도. 어, 적선지가 필류여경 아시죠? 선을 쌓는 곳에는 반드시 경사가 있다고. 그렇게 제가 <laughs> 선을 쌓았더니 한꺼번에 세 가지 좋은 일이 생깁니다. 저를 불러주셨던 본인의 전문직 시험 공부를 하시겠다고 하셨던 그 분이 전문직으로 나가셨고요. 그 원로 부장 선생님께서 은퇴, 그러니까 저 명, 여기서 정년퇴직을 하실 줄로만 여겼는데 학교를 옮기십니다. 인근의 고등학교로. 마침 티오감이 됐고요. 한 자리가 비었어요. 그 자리에 저랑 정말 마음이 잘 통하는 제 친구가 들어옵니다. 저는 뭐든지 다 할 수 있었어요. 다 할 수 있었어요. 그래서 작년에 되자마자 삼월 달에 삼 학년 대, 그 학년 애들이 그대로 컸겠죠. 다행스럽게 저는 일 학년, 이 학년, 삼 학년을 다 데리고 올라왔습니다. 그 삼 학년 애들을 데리고 삼월 달에 플로어볼 수업을 한 달간을 진행을 했어요. 지금 선생님들과 하는 이 수업 그대로 다 했습니다. 애들 신나죠. 플로어볼 종목 이 자체도 굉장히 매력이 있는데 이 친구들이 삼 학, 삼 년 동안 처음으로 체육관을 쓰니까 엄청나게 잘 좀 미쳐서 진짜 수업을 했어요. 그리고 수업을 계획을 한, 그 삼월 달에 계획을 했던 이유는 뭐냐면은 사월 달부터 스포츠클럽 교육과정 외에 리그를 하겠다. 연중으로 하겠다. 일 반부터 팔 반까지 있었는데 풀리그로 돌리겠다. 그러니까 연중으로 갔어요. 점심시간마다 시합을 열었는데 시합 방식은 십 분 여학생 시합하고 그 스코어 그 위에다가 남학생 스코어 쌓아서 점수를 봤어요. 이게 뭐 유행이 안 될 수가 없겠죠. 저 굉장히 성황리에 리그전이 막 그, 저기 치러지고 있었습니다. 그런 분위기 속이니까 아이들의 플로어볼 실력은 당연히 늘겠죠. 더군다나 동아리를 했던 친구들의 실력은 정말 놀라울 정도로 많이 향상이 되었어요. 이 동아리 했었던 친구들은 어떤 역할을 했냐면은 그 리그전을 할 때 심판 역할을 줬습니다. 일 학기 때 교육청과 연계되어서 스포츠클럽 학생 연수, 심판 연수, 기초 연수를 했고요. 이 학기 때 심화 연수를 했어요. 만약에 이 친구들한테 그 심판 연수를 안 했다라고 하면은 이 친구들은 아마, 어, 굉장히 싸가지 없어지거나, 나 운동 잘해. 그리고 그 학년 전체를 그, 그 경기로 갔으니까 굉장히 뭐 싸가지 없어지거나 다쳤을 거나 두 가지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해요. 그 심판 연수를 통해서 인성을 굉장히 강조했어요. 사실 뭐 규칙을 알려주는 거는 삼분의 일이고 애들한테 뭐 스포츠의 리더로서 심판으로서 갖춰야 될 인성 교육을 굉장히 많이 했어요. 그랬더니 아이들이 조금 더 변화되는 모습을 볼 수 있었어요.
어, 그래서 그 친구들을 데리고 관내 플로어볼 대회를 나갔는데 뭐 말할 것 없이 우승이죠. 우승을 당연히 했고 이 친구들이랑 이제 친선 경기를 막 여기저기 학교를 많이 했습니다. 하남에 있는 광수중학교랑도 해서 뭐 삼 대 영으로 압승을 하고 뭐 기타 등등 많은 학교와 친선 경기를 많이 했어요. 그리고 경기도 대회에 나갔어요. 경기도 대회에 나갔는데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은 우승을 하지 못했어요. 본선에도 못 올라갔습니다. 본선에서 올라가지 못한 이유는, 그러니까 우승을 하지 못한 이유는 두 가지인데, 첫 번째 자만이었고요. 아이들과 저의 자만이었고요. 두 번째, 경기장 규격이 너무 달랐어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저희 학교 체육관이 굉장히 컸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거기다가 링크를 쳤어요. 이 링크는 아니지만 다른 링크를 여기 동탄국제고에서 버린 링크가 하나 있어요. 저 링크는 굉장히 비싼 링크거든요. 팔백만 원 정도 하는 링크인데 삼백만 원짜리 툭 치면 부러지는 링크를 버린대요. 그래서 그거 왜 버리냐고. 제가 차를 끌고 와서 그걸 다 실어 간 다음에 그 연결되는 홈에다 파이프 박고 이렇게 놓고 그 아래 밑, 밑받침이 되는 그걸 다 피스로 박은 다음에 다 세워서 지금도 사용을 하고 있는데 그걸 사용해 놓고 이제 링크를 쳐서 이제 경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거기서 경기를 익숙하게 뛴 애들이 시합장 나가니까 어, 이 널 길이는 이렇게 길이는 종으로 길이는 뭐 얼추 비슷한데 횡으로 길이가 안 되니까 넓은 데서 뭔가 이렇게 공을 만들고 아기자기하게 플레이를 만든 다음에 나갔던 애들이 대회 나갔더니 공만 잡으면 슛이에요. 그러니까 첫 번째 경기 때는 정신을 못 차리고 일 대 영으로 졌어요. 두 번째 경기에서 만난 팀은 이제 이렇게 저렇게 하다가 적응을 해서 이 대 이로 비겼나 그랬을 거예요. 결론은, 어, 경기도 대회 그해 우승은 하남에 있는 광수중학교, 우리 연습 경기 때 저희한테 한 골도 넣지 못했던 그 팀이 우승을 했고요. 준우승은 저희랑 비긴 팀이 준우승을 하더라고요. 근데 그 사실을 나중에 더 알고 더 마음이 아팠는데, 지금 여기까지의 얘기를 하면은 너무 일반적이고, 이 친구들이 졸업을 했습니다. 졸업을 해서 고등학교로 올라갔어요. 근데 그 고등학교에서는 제가 처음에 이 송담중학교에 왔을 때 분위기가 계속 있었던, 계속 있어요. 선생님, 플로어볼 선생님들이 몰라요. 우리 체육 선생님 플로어볼 알지도 못해요. 이런 식이에요. 그러니 동아리를 만들 수가 없겠죠. 선생님 동아리 만들라고, 만들어달라고 했더니 이 학년 때 그냥 네가 만들래요. 근데 고등학교 이 학년 때 그런 걸 어떻게 만들어요? 공부하기 바쁜데. 얘네들이 와서 계속 저한테 하소연을 합니다. 뭐 고민을 했죠. 그러던 와중에 마침 또 잘 된 건 뭐냐면은 여기 보이시겠지만 아까 소개받을 때도 그렇게 소개를 받았지만 구리 남양주에 중학교 교사 중심으로 된 저 플로어볼 클럽이 있어요. 거기서 성인분들이 이제 운동을 많이 하고 있어요. 선생님들 반, 그리고 일반 선생님들 반 이렇게 운동을 하고 있는데 얘네 중학교였을 때는 얘네들을 눈치 못했어요. 왜냐면은 중학교 중심의 선생님들이니까 뭐 여기 학교 선생님 애들 데리고 오고 뭐 들어오고 들어오고 그러면은 괜히 분위기가 이상해질까봐. 그래? 얘네 고등학교 올라갔어? 그러면 입단 테스트를 하자. 그리고 우리가 데리고 와서 같이 운동을 시키자. 이렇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얘네들은 고등학교, 아니, 중학교 일 학년, 그러니까 삼 학년 때 수업에서 배웠던 거를 고등학교로 가서 고등학교에서 어차피 못했던 거를 다시 졸업한 중학교로 와서 같이 연습을 하고 있어요. 그렇게 되게서, 이제 그렇게 돼서 이제 그게 이제 졸업생과 연관돼서 연계가 돼서 운동을 하고 있었는데 또 뜻하지 않는 또 분이 들어오시더라고요. 애들이 중학교에서부터 이렇게 했으니까 부모님들은 다 알고 계세요. 부모님들과 얘네들의 그런 뭐 자랑을 했었던 뭐 삼촌, 뭐 이모, 고모 이런 분들이 이제 얘기를 듣고 뭐야 도대체 뭔데 그래 하면서 오세, 오세요. 지역사회에 있었던 그 어른들이 들어오셔서 이제 이렇게 하더라고요. 이렇게 보니까 아, 수업으로 시작을 해서 지역사회까지 이렇게 연계가 될 수도 있겠구나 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올 초에 어, 아마 아실 것 같은데 꿈의 학교라고 있어요. 지역교육청에서 눈먼 돈을 풀고 있더라고요. 삼백만 원짜리를. 딱 취지에 맞는 것 같아요. 지역에 있는 선생님들, 사람들 오고 졸업생들 오고 그 학교에 있는 선생님들의 주축이 되어가지고 뭔가 동아리를 만들어서 운동을 으쌰으쌰 하는 거, 그거를 신청을 해가지고 어, 이렇게 신청을 했는데 그거는 사실 안 됐고 그건 제가 계속 이제 시도해야 할 부분이고, 이 사람들이 지금 부남 바이킹스 소속으로 해가지고 한 달에 한 번 이상 이렇게 운동을 하고 있는데 굉장히 만족도가 크고 즐겁습니다. 어, 뭐 어디 스포츠 클럽에 관련된 연수를 가도 다 수업으로부터 시작이 되잖아요. 우리는 어떻게 보면은 아이들한테 평생 체육의 초석을 깔아주고 있는 입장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예. 선생님들 쉬시라고 제가 이런 얘기 저런 얘기 다 막 얘기를 한 것 같습니다. 제 자랑 같죠? 재수 없어요? <laughs> 네. 자, 쉬셨으면은 이제 다시 한번 일어나 보실까요?